안녕하세요. 학원에서 물생활하고 있는 수풀림입니다. 먼저 화면 보시죠. 부화통 안에서 출산을 하신 알비노 네온블루 턱시도 구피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구피 키우실 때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바로 출산 시기일 텐데요. 온라인상에서 질문해 보시면 대부분 똥꼬 쪽이 니은자가 됐을 때가 출산이 임박했다라고 답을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참 니은자가 안 돼도 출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사실 물생활 6년차에 접어든 저도 출산 시기를 정확하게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대부분의 분들이 구피 한 쌍으로 물생활을 시작하고 계시니까 그분들에게 맞춰서 출산 시기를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루바망을 이용한 부화통 만들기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몇 가지 준비물이 보이실 텐데요. 먼저 루바망 2장, 케이블 타이 작은 것 15개, 그리고 재단을 위해 칼, 가위, 자를 준비해 주세요. 자, 루바망이나 케이블 타이는 초록창에 검색하시면 루바망은 개당 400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고요. 특별히 루바망은 한 몇십 장 정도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분명 쓸 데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는 제가 하나를 꺼내 놨는데요. 요 사이즈 길이가 10cm짜리예요. 그러니까 이거 길이로 사셔야 돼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사시면 이 루바망 틈에 이게 들어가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루바망 부화통은 물생활 하시는 분들 개개인마다 크기나 모양을 다양하게 만드니까요. 제 버전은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버전은 어항 높이가 45cm인 것에 환수 30%를 고려해서 제작하는 방식입니다. 자, 재단을 시작할 건데요. 이게 조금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니까 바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실게요. 재단이 완료가 됐고요. 재단 사이즈는 자, 여기 옆면이에요. 옆면인데 옆면 모양이 좀 특이하죠. 자, 어쨌거나 이게 어항 위쪽으로 갈 거고요. 여기가 16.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세로죠. 세로가 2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13cm 정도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제가 이렇게 잘랐거든요. 쭉 잘랐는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멍 2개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쭉 잘랐어요. 자, 옆면이니까 당연히 2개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자, 이건 뒷면이에요. 뒷면은 가로가 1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세로가 역시 똑같이 22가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밑면이에요. 밑면은 가로 세로 15로 사이즈를 맞췄습니다.
자, 재단은 완료가 됐으니까 이제 케이블 타이로 묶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자, 제가 하나만 묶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굉장히 <laughs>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그래서 하나 묶는 거 보여드리고 대충 묶는 거 완성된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밑면하고 옆면을 연결을 할게요. 자, 묶으실 때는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게 바깥쪽으로 가도록 꽂고 꽂아서 쭉 당기시고 그 다음에 넣어주세요. 자, 완전히 조이시면 안 되고요. 약간의 공간을 남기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만 묶고, 자, 나머지는 다 묶은 모습을 다음 화면에서 보시게 될 겁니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케이블 타이는 이렇게 쫀쫀하게 묶었고요. 자, 이제 요거 튀어나온 것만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자, 가위 가지고 제가 하나만 자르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잘랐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좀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칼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깔끔하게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총 튀어나온 게 아마 15개일 거예요. 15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무리하고 어항에 설치하도록 할게요. 어항에 설치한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구피는 half black pastel ribbon 두 쌍입니다. 구피를 처음 분양받으셨는데 출산 시기를 모르시겠다면 보시는 것처럼 한 쌍 혹은 두 쌍을 넣으신 다음에 출산일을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 출산일은 대략 4주 후가 됩니다. 만약 별도로 치어항이 있으시면 루바망에 암컷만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각자의 어항 사이즈에 맞춰서 부화통 크기도 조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루바망 부화통 만들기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즐거운 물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